안녕하세요. 리버모어 이십오 대표입니다. 어, 기관수급주는 살짝 했고, 어, 키움증권 종목들을 볼게요. 키움증권에서 당일 누적으로 해서 검색 많이 한 순위로 어, 일 위가 지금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는 제가, 제가 한 이때부터 매수, 저는 한 육만 원짜리부터 매수, 매수하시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오만 원 초반까지 빠졌다가 저는 지금 매수 기회라고 봅니다. 삼성전자 욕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재용 회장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있고 경영에 대한 상당한 이제 추진력과 혁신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인적 네트워크도 상당하고 오랜 기간 동안 경영 수업을 받은 유일하게 전 세계에 가장 영향력 있는 씨이오 백 대, 우리나라의 백 대 씨이오 안에 드는 이제 기업인입니다. 삼성전자는 오만 육천삼백 원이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기 때문에 계속 추가로 매수하시길 권유드릴게요. 이 회사도 엔비디아에 납품할 수 있고, 어, 지금 티에스엠씨나 이런 대기업, 해외 대기업들에 많이 밀리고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살아나는 게 아니죠. 다시 이제 반등해서 주가 올릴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는 대기업이에요. 시가총액 많이 떨어졌지만 삼성전자는 빅테크들에 밀리긴 했지만 어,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고점이에요. 그러니까 오만 원대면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기간이니까 매수하시길 바래요. 폴라리스 에이아이, 폴라리스 에이아이 사람들이 많이 검색했네요. 주봉상으로 이천구백 원인데 이거 뭐 상한가 쳤는데 솔직히 지금 우리가 상한가 종목은 지금 건드릴 필요가 없죠. 또 그 이십팔 퍼센트나 올랐어요. 종목도 지금 건드리면 안 돼. 제가, 제가 말씀드렸을걸요? 이것도 이때 사라 그랬을걸요? 이스트소프트도. 무조건 차트만 보면 이 회사의 실적을 알 필요도 없어요. 차트만 보면 이제 기업 실적도 나오고 타점도 나오니까 차트를 잘 읽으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한글 컴퓨터도 했었고, 차이 커뮤니케이션. 차이 커뮤니케이션은 이번 주에 사십 퍼센트 올랐네요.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에이럭스도 패스. 엠 삼십, 엠 팔십삼. 이건 뭐, 뭐 하는 회사지? 뭐 하는 회사인가 한번 볼게요. 컴퓨터 그래픽 특수효과, 드라마, 영화, 영상, 서비스, 브이에프엑스, 이제 시각 효과 하는, 이제 만드는 기, 기술 회사네요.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좋고, 다만 이제 지금 오늘 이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조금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고, 지금 이 종목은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차트도 그렇고 지금 한 작년, 작년이 아니라 신규 상장인데 이십사 년 팔월에 상장했네요. 네. 좀 올라갈 것 같은데 삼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역사가 만들어져야 저는 매수합니다. 저 일단은 관망하겠습니다. 조심할게요. 이 종목은 제가 일신석재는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어, 제 지인이 이 종목을 정보를 줬어요. 좀 이렇게. 근데, 근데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 되는 상태였고, 어, 여기가 바닥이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어, 지금 확신은 없습니다. 월봉상으로, 주봉상으로도 그렇고, 주봉상으로, 일봉상으로는 올라올 것 같은데 주봉, 월봉 봤을 때는 확신은 없어요. 일신석 쓰리 빌리언, 쓰리 빌리언 이름은 좋네요. 이름 쓰리 빌리언. 쓰리 빌리언이면 삼 조죠? 빌리언. 비트나인. 비트나인이, 비트나인도 이번달에 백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 진급은 백 퍼센트 종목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이 종목이 좀 아깝기도 하고. 네. 어쨌든 저 딱 봐도 확신이 없으면 함부로 안 들어갑니다. 루닛. 루니, 루닛은, 글쎄요, 루니, 루닛, 루닛은 칠만 원, 인도 칠십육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자람 테크놀로지 이거 사세요, 이거. 제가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아까 봤다기보다 이 종목은 바닥이에요. 이거 백 퍼센트 바닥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가 저점, 고점. 우리는 주식 언제 사야 된다? 저점에 사야 돼요. 그러니까 자람 테크놀로지는 분석할 필요도 없이 매수해야 된다. 어, 재무제표도 지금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해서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매출은 한 육십, 연, 연 백억대 매출이고 작은 회사예요. 작은 회사인데. 음.
자람 테크놀로지. 네이버, 네이버, 네이버 제가 어 네이버도 올라가고 있네. 십팔, 십구 퍼센트. 제가 네이버도 한 달 전에 베트남 가기 전에 눈여겨봐야 될 종목이 네이버랑 또 카카오도 눈여겨봐야, 네이버 사라고 했어요. 분명히. 저 기억해요. 카카오는, 카카오는 이제 카카오 사야겠네. 카카오랑 네이버 사시죠. 카카오 네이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네이버 이거 제가 장담해요. 카카오랑 네이버는 사세요. 네, 인터넷주 달릴 것 같아요. 인터넷 대기업주 달릴 것 같습니다. 카카오 네이버 사십시오. 이오플로우, 이오플로우, 이오플로우도 아니고, 그렇죠. 이름 특이한 이오플로우도 아니고. 이오플로우 구천삼백 원, 구천삼백 원. 이번 주에만 백 퍼센트 올랐네. 어, 이런 거는 안 합니다. 그죠? 검색을 많이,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하는 게 잡주도 검색 많이 하니까. 제이씨현 시스템. 우리는 주식 투자할 때 대중의 반대로 가야 돼요. 아시죠? 제이씨현 시스템. 어, 어, 이 종목 차트상으로는 좀 살만한데 그 확신이 안 되기 때문에 패스. 요릿 에너지도 이번 달에 칠십칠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음, 보통 이거 차트 볼 때 이렇게 수렴을 쭉 봤다, 봤던 종목들은 여기 밑에 이렇게 수렴을 조금 봤던 종목들은 한번 크게 올라가면 또 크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이번 달에 칠십칠 퍼센트 올랐잖아요. 또 올라가게 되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주에 이번 주에만 이십이 퍼센트 올라오고 오늘만 십구 퍼센트 올라왔는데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안 삽니다. 유린 에너지 신규 매수 안 해요. 어, 이번 달 칠십칠 퍼센트 막 이런 거 보고 S, S, Y 스틸텍 이런 거 보고 와 이거 계속 올라가네, 나도 따라 매수해야겠다 이러고 매수하시면은 아시죠? 물릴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선침해, 바닥권, 어, 저가 매수 이걸 항상 명심해야 됩니다. 키움증권 최근 지금 오늘따 당일 누적 조회 순위 중에 좋은 종목이 자람 테크놀로지 괜찮은 것 같아요. 자람 테크놀로지. 그럼 이만 줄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실시간 키움 종목 순위, 당일 누적된 종목 순위입니다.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